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부 시작했습니다. 저번에 어떤 분이 무한의 계단을 해달라고 생방송에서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난 무한의 계단 하고 있었는데 오랜만에 켰는데 이게 저장을 저번에 안 해가지고 했는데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됩니다. 진짜 어이없다. 아, 쉣. 쉣, 또 드디어 이제 해주네요. 아, 옛날 땐 잘했는데 지금 실력이 녹슬었어요. 1년 전에 해가지고 지금 실력이 녹슬었는데 다시 1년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실력이 녹슬었어요. 원래 이 상태에서 원래 이거를 저 올라가는데 아! 아, 손 미끄러워. 응? 저 안 누르는데 왜 눌러진 거죠? 아, 진짜. 안 누르는데? 안 누르는데 왜 자꾸 눌러지는 걸 어떻게 되죠? 아니, 자꾸 누르는데 안 눌러지고, 안 누르는데 눌러지는 상태가 돼요. 자꾸. 아, 아, 씨.
따다다다다다. 저는 왜 자꾸 실수할까요? 아, 진짜 손 미끄러워요. 왜 저는 자꾸 실수를 반복하는 거죠, 저는? 아, 초코식상님 안녕하세요. 뭐요? 아니, 끼뿌. 아, 실수. 와. 아직 하려면 오래 걸리네요. 안 돼! 아, 따라따. 네? 소리가 없어졌네.
아, 실력 진짜 녹슬었어. 뭐 PVP 해볼까요? 누굴까요? 에? 아, 벌써 찾았네요? 네, 벌써 찾았어요, 이게. 어려워요, 이게. 아, 지금 손에 땀 나가지고 지금 손이 미끄러워요, 지금. 이거 정말 뺍시다. 아, 광고 진짜. 아, 진짜 광고. 손바닥이 미끄럽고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 있는 상태예요. 아니.
실수했어. 아니, 왜 저게 왜 두 번 눌립니까? 아니, 왜 아까 전에 왜 두 번 눌렀어요? 저거? 아, 진짜. 아니, 왜 자꾸 잘못된 걸 눌러줘, 이게. 아니, 제가 누른 게 아니라. 아, 진짜 저거 없애느라, 진짜. 아, 솔직히 말하면 저거 없애느라 진짜 어이가 없다고. 아, 진짜 왜 안 돌려줘, 진짜. 솔직히 말하면 치어리더가 컨이 좋거든요. 근데 왜 컨이 자꾸 안 좋아지는 거죠? 좀 이따 인생 그거 계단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다른 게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생의 계단. 지금 땀이 손에 나네요.
아니, 이게 어려워요, 이게. 아니, 무한의계단보다 더 어려운데, 이게? 이게 어려워, 이게. 이거 잘하시는 분들은 진짜, 에? 이건 패스 꼭 사야 될 것 같아. 응? 저 옆으로 돌리고 있는데 이게 렉이 많이 걸려요, 이게. 에? 너무 어려운데? 이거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이거 조작하기가 너무 힘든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인생 게임이 아니라, 이거 인생 게임이 아니라, 노가다 게임이야, 이거. 이거 노가다 게임이었어. 이거 노가다 게임인디? 아니, 이거 만든 사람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펫은 꼭 사야 될 것 같다, 이거. 이거 펫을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버튼 이렇게 놔두면 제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몰라요, 저도. 아니, 엄마 아빠도 뭐 하는 거야? 아니, 엄마 아빠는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에? 안 돌려주죠, 왜?
에? 이게 왜? 어렵습니다, 이거. 너무 이거 어려워요. 이거 무한의 계단이 더 재밌는 것 같아. 자, 이거를 그냥 끝내고. 아, 시참 돼요? 네, 네, 시참 돼요. 이거를 그냥 100으로 바꿉시다. <laughs> 100으로 바꿉시다. 100으로 바꿉시다. 자, 100으로 바꿀 건데요. 아빠가 도착했다. 게이득. 아, 잠깐만. 아, 100을 깔아야 돼요? 아, 혹시 깔고 계신 그 게임 같은 거 있으세요? 마크요? 아, 네. 마크? 저도 마크 있어요.
뭐야? 그렇지. 자, 이제 마크예요, 마크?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상자 좀 까고요. 창고에서 스킨 그거 뭐 샀는데, 선글라스. 네, 잠시만요. 네, 마크 서바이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요. 타이틀을 도대체 몇 번이나 고치는지 모르겠다. 타이틀을 몇 번이나 바뀌는지 모르겠다. 나 스킨 바꿔야 돼. 스킨 바꿔야 돼. 스킨 바꿔야 돼. 아, 진짜. 저리게. 스킨 바꿔야 돼. 아크요? 아, 공룡 키우는 아하. 저는 오늘 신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다. 바이루.